쟁점 18번째 시간입니다. 하아다마, 히브리어 구약 성경에 나타나는 하아다마라는 단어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합니다. 먼저 창세기 1장 24절로 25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예. 다섯째 날 얘기입니다. 예. 여섯째 날 얘기입니다. 거기 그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한번 나옵니다. 에레찌라는 단어예요. 생물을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그 다음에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내되, 예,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가축, 생물, 그 다음에 짐승, 생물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 그 다음에 짐승 종류대로, 그 다음에 하나님의 그 땅에 에레찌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그 다음에 가축을 그 종류대로, 그 다음에 땅에 기는 모든 것. 그런데 그 땅이 그 에레찌가 아니에요. 하아다마예요. 갑자기 여기 하아다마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에레찌는 땅으로 번역했는데 하아다마를 또 땅으로 번역했어요. 하아다마는 땅이 아니에요. 스타우로스 역을 한번 볼까요? 창세기 1장 24절로 25절. 24절. 그리고 그가 엘로힘으로 그 바탕, 에레찌입니다. 그 바탕이 그녀의 분깃을 위하여 살기를 소망하는 정신을, 바탕이 그녀의 분깃을, 바탕의 분깃을 위해서 살기를 소망하는 정신을, 그녀의 분깃을 위하여 바탕이 인친 살아있는 것과 움직이는 것과 소동하는 집을 배출하게 하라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땅더러 얘기한 거예요. 뭘 내라고? 그의 분깃, 땅의 분깃을, 그녀의 분깃을 위해서 살기를 소망하는 정신, 푸시케. 그 다음에 살아있는 것과, 그 다음에 움직이는 것과 소동하는 집을 배출하라고, 내라고, 내놓으라고 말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굳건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럼 25절. 그리고 그녀의 분깃을 위하여 바탕이 인친 살아있는 것 전체와 그녀의 분깃을 위하여 무리가 소망하는 집 전체와, 그 다음에 갑자기 그의 분깃을 위하여가 나옵니다. 그녀의 분깃은 땅의 분깃이에요. 근데 그의 분깃은 뭐냐? 그의 분깃을 위하여. 이건 누구예요? 하나님의 분깃을 위하여예요.
그러니까 땅의 분깃을 위하여 내라 했고, 그래서 땅의 분깃을 위하여 냈어요. 그런데 그의 분깃을 위하여는 하아다마의 모든 움직이는 것 전체를 그가 엘로힘으로 행하기 시작했다. 전개를 소망하는 사역으로 행하기 시작했다. 갑자기 하나가 더 나왔어요. 그녀의 분깃이 아니라 그의 분깃을 위하여 하아다마에서 모든 움직이는 것을 응? 만들기 시작했다. 행하기 시작했다. 아사. 그리고 그는 엘로힘을 감찰하기 시작했다. 왜냐하면 좋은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번역이 돼요. 그러니까 땅이 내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땅이 내는 것은 땅의 분깃, 그녀의 분깃을 위한 거예요. 왜냐하면 땅이 여성명사이기 때문에. 하아다마도 여성명사예요. 그래서 내놓는 거예요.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레츠가 내놓는 것은 땅의 분깃을 위해서 내놓는 것이고, 그 다음에 하아다마가 내놓는 것은 그의 분깃을 위하여 내놓는 거예요. 두 종류가 나오는 거예요, 지금. 두 종류가. 근데 하아다마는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거냐? 거의 같이 지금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1장 이제 끝나고 2장으로 넘어갑니다. 2장에 보면 2장 4절로 7절을 읽겠습니다. 먼저 4절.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그랬어요. 예? 내력이다고. 그 내력이라는 단어가 뭐냐면 계보란 단어예요. 톨레도트. 하샤마임과 하아레츠를 창조할 때 그 계보가, 그러니까 천지의 계보가 이렇다고. 그러면 2장 4절 이하부터 나오는 얘기가 천지의 계보예요. 근데 2장 5절, 2장 6절, 7절에는 뭐가 나오냐면 아담을 창조하잖아요. 아담을 창조했는데, 아담을 창조해서 그 이제 계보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천지의 계보라고 지금 얘기해요. 근데 이걸 계보라고 번역 안 했어요. 그냥 내력이다 라고 그랬어요. 자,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그 다음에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그랬어요. 땅을 경작할 사람도 없었으므로 그랬어요. 땅에 에레츠에 비를 내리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또 땅에 하나 등장하는데 땅은 뭐냐면 에트 하아다마예요. 하아다마가 경작하는데 누가 경작하느냐? 사람이 경작해요. 아담이 경작해요. 하아다마를 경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레츠의 핵심이 뭐냐면 에레츠라고 하는 땅의 핵심이 중앙부위의 핵심이 하아다마예요. 그러면 이 하아다마는 뭐예요? 에레츠는 육체와 같은 것이고 하아다마는 그 지금 하나님의 그 어떤 그 핵과 같은 거예요. 우리가 왜 그 저기 씨앗을 얘기할 때 예? 예. 시방이 있으면 시방 안에 핵이 있잖아요. 핵. 그 핵이 하아다마예요. 지금 육체상으로 볼 때. 그래서 그 핵을 경작을 해야, 그걸 작동을 해야 이게 그 씨방을 먹고 자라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 씨앗이. 그러니까 아담이 해야 될 일이 바로 그거라니까. 그 핵을 경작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핵을 건드리지 못하면 우리는 그냥 땅으로 다시 가게 돼 있어요. 에레츠로 다시 가. 그러니까 성경에 보니까 너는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가라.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땅에서 왔으니 땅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흙에서 와서 흙에서 돌아가는 것은 지금 경작이 된 거예요, 안 된 거예요? 안 됐다는 얘기예요. 응? 안 됐다는 얘기예요. 그냥 썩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썩어서 싹이 나야 되는데, 썩어서 싹이 나야 되는데 그냥 썩어버리면 싹 안 나죠. 그럼 경작이 안 된 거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담이 5절에 뭐랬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에레츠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에트 하아다마를 경작할 사람도 없었으므로, 어? 에레츠 안에 빼에레츠에는 안에 들에는 초목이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않았다. 그 들이나 밭이나 같은 단어예요. 사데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아담을 만드신 목적이 하아다마를 경작하라고 만든 거예요. 근데 일반적으로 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경배하라고들 만들었다, 이렇게들 일반적으로 얘기하는데 전혀 딴소리예요. 여기 핵심이 딱 나와 있어요. 그리고 아담이 뭐냐? 천지라니까. 그게 아담이 경작할 그 운영하다, 경작하다, 경영하다, 여러 가지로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게 경영하고 운영하고 경작하는, 농사로 치면 경작이고, 사업으로 얘기하면 운영이고, 경영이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집을 짓는 것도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같은 개념이에요. 근데 문제는 그 핵심을 건드려주면은 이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이렇게 채워진다 이 말이에요.
6절 안개만 에레츠에서 올라와, 안개가 에레츠에서 올라와서 온 하아다마를 적셨더라. 온 지면 할 때 지자가 그게 하아다마예요. 그러니까 하아담 에레츠가 죽지 않으면은, 에레츠가 썩지 않으면, 에레츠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않으면은 하아다마는 경작이 안 돼요. 하아다마가 살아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 에레츠 안에 핵심을 넣어놨다니까. 씨앗 안에, 씨방 안에 과육이 있잖아요. 그 안에 핵심이 있다니까. 핵. 그 핵이 바로 하아다마에 해당되는 거예요. 근데 이걸, 이 중요한 하아다마를 경작하라고 만든 게 아담인데, 그것을 지금 간과하고 있고 묵과하고 있고 그냥 덮어버리고 있는 거예요. 왜? 뭔지 모르는 거예요. 하아다마가 무슨 단어인지 전혀 이해가 안 되니까. 하는 관사고 아다마 그랬는데 그 아다마의 뒤에 해를 빼면 아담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아다마는 그 아담을 소망하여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아담은 누구예요? 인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담을 만든 목적 뭐냐? 인자가 되게 하려고, 크리스토스 인자를 완성하기 위해서 만들었다고요. 그러니까 그 아담이 해야 될 일이 그 핵심인 하아다마를 거기서 나왔으니까 그것을, 그 아담을 소망하는 것을 그걸 경영해야 돼. 그걸 운용해야 돼. 그걸 경작해야 돼. 그래서 7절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흙으로, 땅이 아니에요. 하아다마, 민 하아다마, 하아다마에서 나온 민, 나온 흙으로, 아파르로 사람을, 하아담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하아담이 생명이 된 게 아니라 생명이 아니에요. 네페시아야 산 목숨이 됐어요. 8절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가 아니에요. 하아다마, 어? 민 하아다마, 그 땅에서 나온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아니라 좋고 나쁜 지식의 나무예요. 좋고 나쁜 지식의 나무. 그러니까 뭘로 경영하느냐, 뭘로 경작하느냐, 지식으로 하는 거예요. 뭘 먹느냐에 따라서. 그런데 좋고 나쁜 지식의 나무의 열과를 먹어버렸으니까 어때? 자기 좋을 때는 좋다라고, 자기 기분 나쁠 때는 나쁘다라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게 사람이에요. 그러면 사람이 성악설이냐 성선설이냐 이렇게 따졌죠. 두 가지 다 가지고 있다니까. 두 가지 다 가지고 있어.
그게 사람이에요. 인간이고. 거기에서 그 나쁜 요소를 제거해야 돼. 나쁜 요소, 라라고 하는 요소를 제거해야 돼. 그래야만이 하나님이 될 수 있어. 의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앞으로 계속해서 하아다마에 대해서 설명을 좀 더 보충해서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